아, 전 아까 모노레일 타고 다른 지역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뭐 꽃 정원이라는 것 같아요. 여기나 달랏 City Flower Garden, 달랏 City Flower Garden. 일단 주변은 옆에 호수가 하나 있고요. 호수 주변으로 이렇게 뭐 마차 타는 것도 이렇게 주차돼 있고, 달랏 City Flower Garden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권이에요. 네, 한 사람당 오만 동. 입장권 카드로, 카드로 생겼어요, 카드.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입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자 꽃들 많아요.
어, 아니요.
왜 아니 맞잖아. 에, 이거 하라는 거 아닌가?
Yo, wait.
아 이거 이거 해야 된대요. 아니
자, 저는 입장권 주고 손소독하고 체온 재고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앞에 분수대도 있네요. 아, 규모는 좀 있네요. 오만 동이면요, 한국 돈 약 이천오백 원입니다. 일 인당 이천오백 원. 확실히 코로나가 무섭긴 무섭나 봐요. 이게 작은 도시에서도 사람들이 안 돌아다니는 거 보면은 뭐 딱히 설명드릴 만한 게 없네요. 주변에 꽃들을 많이 갖고 놨어. 네. 저 위에도 있어, 위에. 아, 여기는 가족, 연인, 아, 친구들끼리 그냥 사진 찍고 산책하기 좋은 곳. 네, 곳곳에 이렇게 포토존이 있어요. 포토존. 저 언덕 위에도 포토존 있고.
근데 여기가 날씨가 선선해서 꽃들이 되게 많아요. 호치민보다 다양한 꽃들이 많아요. 아, 여기는 장미덩쿨 꽃 피면 이쁘겠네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조형물도 있고요. 동상 같은 것도 이렇게 만들어놨고. 아, 중간에 호수도 있네. 어. 아, 여기는 그냥 바람 쐬면서 천천히 그냥 둘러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꽃 구경, 꽃 구경하면서 사진도 찍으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쉴 수도 있고요. 중간중간에 사진 포인트를 잘 해놨어요. 만들어 이렇게 나름 잘 만들어놨어요, 여기가. 이렇게 길가에도 이렇게 화분 같은 거 심어놨고, 이렇게 맘모스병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코끼리 세, 네 마리? 세 마리인 것 같아요, 세 마리.
아, 여기는 오리배 타는데, 오리배 타는 곳이네요. 오리배 타는 데. 지금은 코로나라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뭐 모자 기념품 같은 것도 팔고 가방도 팔고. 아, 이렇게 한 바퀴 둘러봤어요. 아, 규모가 어느 정도 있네요. 아, 여기가 정말 사진 찍을 곳은 많아요. 사진 찍을 곳이 많아요. 사진 찍기 포인트는 정말 많이 만들어놨어요. 근데 단점이 그늘이 많이 없어요. 바람은 불어서 시원한데 은근 땀은 은근 흐르고 있어요 지금. 안에 보니까 뭐 가게들도 있고요. 이렇게 짧게 한 바퀴 돌아봤어요. 예. 그러면 저는 또 다른 곳에서 켜도록 하겠습니다.